안녕하세요. TeePublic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래서 음, 이 도구가 뭘까요? 이건 우리 디자인을 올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팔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우리 디자인을 다양한 제품에 적용할 수 있어요. 이런 플랫폼들을 채널에서 여러 번 소개했죠? 디자인을 만들어 티셔츠, 후드, 폰 케이스, 머그컵, 스티커 등에 적용하는 거예요. 자, 시작하려면 Create Account를 누르고 계정을 만들면 돼요. 중요한 건 이메일 인증하고 로그인하는 거예요. 이제 로그인했고 우리 계정에 들어왔어요. 여기서 우리 작품을 팔거나 다른 사람의 작품을 살 수 있어요. 자, TeePublic에서 어떻게 판매를 시작할까요? 이게 좀 숨겨져 있어요. 알겠죠? 상점 섹션에서 디자인, 주문, 제품을 볼 수 있어요. 경쟁 제품도 확인할 수 있죠? 판매 시작하려면 여기 가서 Sell Your Art를 클릭하세요. 아, 죄송해요. 판매 시작이라고 했어야 했네요. 여기서 단일 또는 다중 파일 업로드를 선택하고 스토어 이름을 정해요. Take me to the uploader 누르면 이미지를 올릴 수 있어요. 하나를 그대로 선택해 볼게요. 예를 들어 이걸 업로드 할 거예요. 알겠죠? 피엔지라고 뜨지만 다른 파일 형식도 가능해요. 그런 식으로요. Artwork는 오백 엑스 칠백오십 픽셀이어야 하고 최소 천오백 픽셀 또는 천구백구십오 픽셀 높이여야 해요. 아, 그렇군요. 지금은 칠백오십, 오백인데 최소 천백구십오, 즉 포케이여야 해요. 자, 여기 이미지가 있네요. Pixabay의 주리웃 에이지 이미지로 이론상 사용 가능해요. Pixabay 라이선스로 무료 사용 가능합니다. 물론 인터넷에서 가져오지 말고 직접 만들어야 해요. 그게 맞죠? 자, 여기 이미지가 있어요. 제목을 붙여볼까요? 예를 들어 플래닛, 메인 태그는 planets. 여러 태그를 넣을 수 있나 봤는데 아, 하나만 되네요. 설명은 대충 쓰고 태그도 넣고요. 태그는 뭐 하는 거죠? 태그는 누가 플래닛 같은 걸 검색하면 우리 이미지가 뜨게 해요. 이론상으로요? 아니라고 하죠. 앨범에 포함되면 좋고요. 자, 여기 이미지가 있네요. 이미지를 중앙에 배치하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셔츠에 맞게 조정할 수 있죠. 후드티나 다른 옷에서 어떻게 보일지 선택할 수 있어요. 민소매 티셔츠 같은 것도요. 다른 종류의 셔츠도 가능해요. 원하는 색상도 선택할 수 있어요. 모든 색상을 활성화하는 게 좋겠어요. 굳이 제한할 필요 없잖아요. 모든 색상과 셔츠 종류를 다 활성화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손해볼 건 없으니까요. 잃을 게 없으니까요. 모자 같은 다른 제품도 설정할 수 있어요. 보이시나요? 모자를 설정할 수 있어요. 모자 크기, 디자인, 스티커 위치 등을 조절할 수 있어요. 폰 케이스도 가능해요. 케이스 전체를 채우도록 크게 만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머그컵도 있어요. 그리고 벽장식, 쿠션도 있어요. 기타 등등이요. 다 됐으면 게시하기를 누르면 돼요. 이 이미지는 제 것이 아니라서 누르진 않을게요. 약관 동의하고 게시하기 누르면 끝이에요. 아니면 나중에 저장도 가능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첫 제품을 올리고 TeePublic로 수익을 낼 수 있어요.